NGSQC 할 때 run.sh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쓰는 프로그램은 일단 아까 2T에서 보여드렸다시피 NGSQC toolkit 밑에 있는 그 요거, 아니 이거 아니고요. 얘가 이제 QC 필터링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스크립트입니다. 그리고 요 ambiguous filter는 요 N base는 assembly한테 필요하기죠. 쓸데없는 거죠. 필요하게 아니고 절대 있어서 안 되죠. 그래서 요거는 M 필터, N을 필터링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trimming. 그 일루미나의 특성상 이제 끝에 3end 부분의 read를 제거하는 용도로 쓰이고 있는 스크립트입니다. 그래서 뭐 NGSQC를 아까 돌려봤었는데 잠깐 이제 실행은 아니고 help를 한번 봤었는데 요 paired end, single end 다 각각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frame adapter 라이브러리 정보를 써서 이제 어떤 어댑터 정보가 있고 이거 지워줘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고 FASTQ 일루미나 1.3 Sanger 버전 아니면 1.8 버전 이에 대해서 quality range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조정해 줄 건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걸 옵션을 넣어줘야지 실제로 작동합니다. 그 다음에 디폴트로 되어 있는 것들은 이 정도가 있고요. 요 아까 70에 20, Q20, quality score 20짜리가 read의 70% 이상을 차지한 것들만 남겨두고 나머지 필터링 하겠다라는 의미고요. 요거는 이제 숫자를 적어주시면 그때그때마다 변경 가능합니다. 쉽게. 그리고 중요한 게 교재 31쪽을 보시면요. 그 NGS QC toolkit을 사용하는 bash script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아까 그 error collection 한 bash script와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먼저 이제 bash script라는 걸 정의해주고 위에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 쓸지 여기다 미리 설정해 주는 거죠. 제가 약어로 이 긴 문자를 다 일일이 쓰기 귀찮으니까 ngsqc라는 변수에 저장시켜주고 요 ambiguous filter는 ambg라는 변수명에 저장시켜주고 trim이라는 변수명에 이 trimming read.pl이라는 파일을 넣어주게 됩니다. 저장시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 스크립트 안에서는 ngsqc와 ambg trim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이 프로그램을 다시 쓸 수 있게 되죠. 그리고 args10은 이 run.read.ngsqc 스크립트를 사용할 때 10개 변수가 필요로 한다라는 거를 미리 설정해주고 여기서 만약 막 10개가 맞으면 다음과 같은 거를 시행하고 10개가 안 되면 끝으로 가서 help문을 보여줘서 아, 이런 정보를 더 넣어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CCDR 또 넣었네요. 여기도 제가 이렇게 버릇이 돼갖고서 만들 때 항상 그 현재 위치를 확인하는 그런 버릇이 좀 있어갖고서 이걸 넣어줬는데 뒤에 또 쓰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일단 무시하셔도 되고요. 다음에 10개 옵션들은 뭐냐? read 1, 2. 물론 이제 저희가 필터링 하기 위해서 read 1, 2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1, 2 처음에 넣어주고 다음에 trim QS. trimming 할 때 quality, 그 cut하는 quality를 몇 점으로 주겠냐? 10점으로 줄 거냐, 20점으로 줄 거냐를 설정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이거는 실제 NGSQC toolkit 밑에 있는 trimming read.pl에서 사용하는 그 옵션입니다. 그 trim cut length는 trim 한 다음에 몇 base보다 작을 경우에는 뭐 10 base pair 남았다, 20 base 남았는데 굳이 그 정도 길이 짧은 read를 굳이 쓸 필요가 없겠죠. 지금 현재 101 read, 120 read를 쓰고 있는 현재에서. 그러니까 그런 최소 minimum length를 제거하는 옵션입니다. 얼마 이상은 이제 버려라. 이제 달러 4에서 그걸 받게 되고, 다음에 AMG 퍼센트는 trimming 다음에 MB 필터링 할 때, 필터링 할 때 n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 걸 허용할 거냐. 나는 아예 안 하거나 0, 1% 정도 read가 100 base pair면 10개 정도 n이 있어 난 허용, 난 거 쓰겠다라고 하면 10 써주시면 되고요.
지금 저희는 이 실습에서는 0 써서 이제 아예 n이 없는 read만 선별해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요 6, 7, 8번, 9번은 그 NGSQC 필터링, 실제 필터링하는 그 스크립트 쓰는 그 옵션들을 갖고 온 거고요. 아답터, 이 NGSQC 아답터는 이 sequence에서 어떤 아답터를 썼는지, 또 이 아답터 sequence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보를 넣어주는 거고, FASTQ 타입, NGSQC FASTQ 타입은 FASTQ quality range 때문에 설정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일루미나 1.3, 1.8, 1.5, 생거 뭐 이런 quality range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미리 설정해줘야 되고요. 다음에 NGSQC cut length는 70%, 80% 아까 그 밑에 NGSQC QS quality score 몇 점짜리가 몇 퍼센트 이상 있는 것들만 골라내겠다. 그런 정보를, 그런 옵션을 사용할 때 쓰이는 정보입니다. 그 아웃풋은 어디 폴더에 내가 저장하겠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한 폴더에 여러 개 파일들이 있으면 복잡하고 이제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각 폴더별로 나눠서 이제 저장할 수 있게끔 이 아웃풋을 이용해서 따로 그 결과들을 저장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질문 혹시 있으신가요? 진행하시는 거에 대해서 혹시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없으시다면 이해하신 걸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error collection 할 때 쓰인 그 똑같은 명령문, 이제 어차피 그 raw 데이터는 저쪽에 있고 나는 이제 이쪽에 갖고 와서 할 거니까 그 파일 이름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base name을 이용해서 파일 이름을 갖고 와서 read 1과 read 2에 각각 저장시켜주는 라인이고요. 다음에 에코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아리, 그 프린트, 그 화면에 프린트 해주는 preprocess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라인이고, 다음에 아웃풋 받은 그 string으로 그 문자열로 폴더를 만들어서 이제 그 밑에 아까 파일들을 저장하고, 다음에 이제부터 이제 실제 필터링 작업이 일어나는 거죠. 지금은 32쪽으로 넘어왔습니다. Echo trimming read라고 해서 이제부터 trimming read를 시작할 거고, 곧바로 이제 perl trim, 달러 trim에서 이제 read 1, 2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rev, 마이너스 i는 보통 input의 약자고요. 마이너스 i, rev는 마이너스 i는 그냥 i인데 rev, reverse, 반대쪽 여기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서 그 옵션 값을 지정해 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read 2, 해서 집어넣고 마이너스 Q는 위에 quality score인데 어떤 quality score냐, trimming 할 때 쓰는 quality score, NGS QC toolkit 할 때 쓰는 게 아니고 이건 3end 부분을 trimming 할 때, 꼭 NGS QC 필터링 할 때 쓰는 quality 기준과 trimming 할 때 quality 기준은 꼭 같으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다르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건. 그러니까 얼마나 이 sequencing 잘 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그 3end 부분을 많이 제거해도 상관없다. Q25로 충분히 하다. 아니면 좀 더 잘 안 됐으니까 15만 하고 싶다 나는 좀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그럴 땐 15로 써주셔도 되고 10으로 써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그다음에 마이너스 n은 cut length. Cut length는 이제 trimming 된 이후에 얼마나 남았을 때 이걸 허용하겠냐. 만약에 다 trimming하고 나서 10 base pair밖에 안 남았다. 이건 쓸 필요가 없죠. 이 10 base pair가 뭐 어디 국 먹을 수도 없고 어디 쓸 게 딱히 없습니다. 10 base는. 네, 그래서 10 base pair는 그 이하는 일정 이하는 버린다 라는 그 설정을 해주는 게 이거가 되겠습니다. 그 이 trim을 실행한 다음에 다시 또 이제 파일을 지우게 해놨고요. 이 파일을 계속 지우는 이유는 NGS 데이터가 상당히 용량이 큽니다. 기본적으로 한 수기가에서 수십 기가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필요 없는 건 지워주고 다시 또 생성하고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하드 용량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기 위해서 지워주고 있습니다. 그 trimming이 끝나면 ambiguous filtering을 하게 되죠. N base들을 지우는 작업입니다. 근데 왜 N base를 trimmed 한 다음에 지우냐? 별 이유는 없고요. N이 포함되어 있는데 필터링 뒤쪽은 quality가 낮기 때문에 어차피 그게 그 안 좋은 quality base가 A, G, C, T가 있다고 해서 그 정보 제가 쓸 수 있냐 없냐 했을 경우에 굳이 그걸 쓸 이유는 없죠. 그러니까 버려낸 다음에 N이 그 다음에 N 그 다음에 남은 거 갖고서 N이 몇 개냐 따져야지 전체 필요 없는 것 다 포함한 다음에 N이 1%밖에 없으니까 얘 허용해야 돼 라고 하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먼저 좋은 것들을 뽑아낸 다음에 나쁜 것들을 버리고 거기서 N이 있을 경우에 그 N의 비율이 얼마나 되냐 라는 걸 따지려고 저희가 먼저 trimming 한 다음에 ambiguous filtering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 read짜리 N이 하나 있는 거와 100 read짜리 N이 두 개 있는 거, 당연히 N이 하나 있는 게 좋죠. 하지만 trimming 한 다음에 첫 번째 N이 하나 있는 read가 90일 때 하나, 90일 때 두 개는 아, 그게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반대인데. <laughs> 여하튼 제 의도는 아시겠죠? <laughs> 뭔지. 그러니까 같은 적게 있더 많이 있더라도 그 read 자체가 그 좋은 quality 갖고 있는 게 더 많다면 그건 살려줘야 된다는 제 마인드가 들어가 있는 소스 코드라서요. 그거는 수정해서 상관없습니다. 먼저 ambiguous filtering 먼저 하신 다음에 trimming 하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만든 대로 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ambiguous filtering 한 다음에 요 trimmed read 끝난 거를 이제 하나 더 지워주는 거죠. 여기서 나온 데이터는 여기서 썼으니까 이 필요 없어지니까 이건 지워주고, 다음에 ambiguous filtering 한 결과가 원래 read 1이라는 파일명 뒤에 trimmed trimmed 라는 suffix가 붙어서 행동되는데 그거를 다시 이제 좀 짧게, 너무 기니까 trimmed trimmed라고 너무 하면 기니까는 좀 짧게 바꿔주고 다음에 NGSQC toolkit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NGSQC는 이제 paired end이기 때문에 P라는 옵션을 써서 지정, 이제부터 들어올 거는 paired end다라는 걸 설정해 주시고 파일 두 개를 연달아 써주시면 되고, 다음에 NGSQC adapter, 이 NGS sequencing 했을 때 각 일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그 multiplexing을 할 수 multiplexing 상관없구나 이건. 그러니까 어답터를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답터를 붙여야지 이제 그 유리의 그 glass 위에 sequence가 원래 이제 binding해서 이제 sequencing이 계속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 어답터 sequence는 원래 genome sequence가 아니죠. 그래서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어답터 sequence 정보를 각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래서 그 일루미나 쪽에서 그래서 이건 제거해서 사용하세요라고 해서 오픈되어 있고, 그건 저희는 그걸 이용해서 이럴 때 만약에 혹시나 NGS sequencing 받았을 때 제대로 필터링 안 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한 번 더 해주는 작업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 이제 FQ 타입은 그 다양한 FASTQ 그 quality score range 때문에 써주시면 되고, 예, 마이너스 L, 예, 마이너스 L은 cut length하고 마이너스 S 이 두 개 같이 연동되는 건데, 이 NGS QC quality score 값이 몇 퍼센트 이상인 것, 그거를 필터링 해주는 것입니다. 요거 아직도 이해 안 되시나요? 잘 이해되시죠, 이제? 이 quality score 20인 것들을 뭐 70% 이상인 것들만 살려내겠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그리고 마이너스 C는 CPU 개수 써주는 거고요. 근데 좀 발빠르시게 스크립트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혹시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조금 이상한 걸 발견하실 수 있으실 텐데, 혹시 저 몰래 스크립트 폴더를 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laughs> 아, 이거 뭐 혼내려는 게 아니고요. <laughs> 그냥 혹시 스크립트 홈 폴더 안에 있는 스크립트 폴더를 혹시 들여다보신 분 있으신가요? 아무도 없으세요? 아, 좀 들여다보시지. <laughs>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아, 이게 아니구나.
제가 쓰고 있는 스크립트 다 위에 있는데, 예, 아까 설명드렸던 assembly_stat 파일들이 있고 read QC, NGS QC, cutoff가 있는데 여기 하나 또 있죠. 뭐 이상한 게 NGS QC인데 underbar single이라고 써 있습니다. 왜 쓸까요? 사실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고요. 단지 제가 이게 multi-thread 사용해서 이제 분석할 때 가끔씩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NGS QC toolkit 써서 했을 때 잘 작업이 되다가 그냥 중간에 뚝 끊기고 그냥 process out 돼버리고 kill 돼 있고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어. 그거 보니까 이 multi-thread를 쓸 경우에만 이 경우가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 single CPU, 아, 사실 지금 제가 꼭 소스 코드 잘못 썼는데 이거 C12는 없어야 됩니다, 원래. 그 single CPU만 쓰게끔 해놓은 스크립트가 바로 요 스크립트입니다. 그 따로 만들어 놓은 건데 뭐 아직까지는 쓰인 적이 없고, 옛날에 제가 BGI 쪽에서 데이터를 받았을 때 가끔씩 NGSQC toolkit 돌릴 때 multi-thread를 돌릴 때 가끔씩 에러가 있어갖고 혹시나 만들어 놓은 스크립트니까 지금 마크로젠 M사나 저희 쪽이나 sequencing을 받아서 했을 때는 지금까지 한 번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뭐 그건 저거는 뭐 크게 주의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혹시 여담으로 말씀드렸습니다.
Read가 한쪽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 thread 숫자가 아니라 pair end가 아니라 한쪽 end만.
예. 아, 그건 따로 이제 그거 같은 게 그렇구나.
그거 아닌가요?
아, 죄송합니다. 예, 맞습니다. Single end 데이터네요, 이거. <laughs> 제가 왜 그랬지? 이거를? 아, 죄송합니다. 예, 맞습니다. 지적해 주신 대로 이거 single end 데이터 쓸 때 쓰는 거네요. 왜 제가 헷갈릴까요? <laughs> 아니, 저는 single end 지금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전혀. 아, 예, 요 싱글은 아, 그 이상하다 했어. 아, 이 싱글은 이제 저희 paired end만 있는 게 아니고 옛날 같은 single end 많이 있기 때문에 MiSeq 같은 경우도 single end로도 많이 읽으시더라고요, 요즘에. 그 amplicon에서 metagenome 하실 때. 네, 그래갖고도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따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잘못 알려드려서. 요 싱글은 진짜 single end용. 그러니까 이제 QC toolkit입니다. 네. 아, 근데 그 error correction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paired end밖에 안 만들어 놨거든요. 그 이유가 single end로 돌릴 때 안 돌더라고요, 이게. 그래갖고 지금 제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돌아서 테스트 몇 번 해봤는데 single end 데이터는 input으로 받긴 받는데 중간에 쭉 돌다가 이제 에러가 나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어갖고서 일단 그 single end, 그리고 single end 요즘에 많이 안 하니까 그냥 skip했습니다, 그 데이터는. 네.
다음에 뭐 NGSQC는 다 이해하셨나요? 이해가 좀 잘 되셨나요? 아까보다는?
아까 EC는 뭐죠? EC라고
아, EC는 error correct의 약자입니다. 그냥. 예. 그래서 여기 36페이지 쪽 보시면 이제, 아, 36페이지가 아니구나. 35페이지에 맨 마지막 박스가 이제 run.sh, 제가 이제 만든 run.sh Illumina read.ngsqc.sh를 이용한 그 스크립트인데요. 이제 보시면 좀 이제 가운데 여기 빈칸이 좀 많이 있긴 한데 좀 보시기 불편하시겠지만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ngs run.sh 파일 안에 이렇게 이건 빈 bash 파일이다라고 선언해주는 라인이 있고 다음에 이제 ngsqc run.read.ngsqc.sh도 또 쓰기 귀찮아서 여기 달러 ngs를 써서 다시 또 재활용하고 있고요. 달러 ngs에서 호출해서 이제 NGSQC는 아까 10개의 옵션을 받는 스크립트였습니다. 그래갖고 10개를 순서대로 꼭 순서대로 넣어줘야지 안 그러면 에러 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꼭 넣어주셔야 되고 처음에는 read 1, 그다음에 read 2를 넣어주시고 다음에 20과 51, 0, 2, 5, 70, 20 숫자가 막 있죠. 이 20은 처음 20은 trimming 할 때 quality score 20. 이 51은 trimming 한 다음에 51보다 작을 경우엔 버려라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에 0은 N base를 하나도 포함하지 않는 것들만 selection 해라. 다음에 2하고 5는 이제 아답터 정보하고 그 variation 정보를 나타내는 건데 2번은 이제 NGSQC 자체에 그 어댑터 sequenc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 공개되어 있으니까요. 어차피 그 Illumina 데이터들은 공개되어 있어서 2번 paired end library 만들 때 사용한 어댑터를 지워라 라는 의미고 5는 그 FASTQ의 quality score 중에 Illumina 1.8를 써라라는 의미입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면 70, 20. 70, 20은 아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70, quality score 20짜리 20인 base가 70% 이상인 read를만 내가 쓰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 마지막 C200은 C200 폴더 안에 그 나머지 결과들 저장해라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하셨는데 질문 있으신 분?
없으신가요? 지금 저희가 Kmer를 돌리고 있었죠? 네, 돌리고 있었죠? <laughs> 그러면 Kmer가 혹시 아직 잘 돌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 끝나셨나요? 끝났나요? 아. 안 끝나신 분? top 치시던지 job, 아까 배우신 jobs 이용해서 한번 지금까지 아직 다 끝나셨나 안 끝나셨는지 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다 끝나셨나요? Top에서 나오실 땐 Q 누르시면 되고요. 다음에 jobs는 JOBS 하고 엔터, 아니, job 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중에 혹시 이해 안 되시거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는 분, 뭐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